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교에서 과학부수 체험을 해서 빨리 끝나서 오늘은 한낮의 클래시 로얄이라는 주제로 할 겁니다. 음, 한번 상자 까고 다 깠으니까 이제 은빛 상자도 까면 이제 다른 상자 까놓고 화살을 레벨업하고 일단 오늘 뭐가 나온지 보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음, 킹킹 베스트 꽃은 보내주고 고블린 오두막을 소환해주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접근하기 전에 죽여버리고 페카를 소환해줍니다. 페카가 앞에서 돌진하면 다른 놈들이 죽어야 되는데 앞에서 길을 막아버렸네요. 아, 펑. 이제 머스킷병이 딜을 넣어줄 차례네요. 아, 하지만 발키리가 막았으니 발키리로 저도 대응해줍니다. 발키리는 발키리, 이에는 잇몸, 뭐 잇몸에는 이. <clears throat> 아, 한 대를 더 못 때렸네. 아, 오, 사거리가 닿는 위치여서 맞췄네요. 페카를 소환해줍니다. 이렇게 고블린이 막고 있을 때 페카는 앞으로 나가서 때려주고 머스킷병을 소환해줍니다. 이렇게 앞에서 막 길을 앞에서 때려주면 뒤에서 때려주는 게 원칙입니다. <clears throat> 뒤에서 고블린들로 고-, 사격을 해주고 잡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그를 여기 오면서 공격합니다. <clears throat> 자기는 삼 레벨인데 남은 사 레벨일 때가 있죠. 그거는, 그거는 아이템 창고에서 아이템 사는 데서 아이템을 사서 레벨을 높인 겁니다. 그거 아니면 네? 몰라요? 음, 아이템을 산 거기 때문에 뭐 자기 카드가 안 좋다고 하지 마세요. 아이템 산 거니까 아무리 봐도. 아, 파괴됐다. 빨리 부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파괴됐을 땐 빨리빨리 소환해줘서 빨리 부셔야 됩니다. 그게 원칙입니다.
빨리빨리 고블린들을 소환해줍니다. <clears throat> 빨리빨리 고블린 오두막을 하나 짓고 페카까지 소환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장관을 날려줍니다. 하지만 쳤으니까 그냥.